육십칠 세, 퇴직 후 텅 빈 일상 속에서 손은 정원 가꾸기에만 바쁠 뿐이었죠. 아들 민호와의 대화는 갈수록 드물어지고 명절에도 얼굴 보기 힘든 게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 영숙에게 왜 애들이 안 오는 걸까 하소연하면 대답은 언제나 애매했습니다. 민호에게는 이런 잔소리조차 피곤하게만 들렸겠죠. 결국엔 자식의 전화마저 끊어져 버렸으니 이젠 정말 고립된 기분입니다. 내 잘못은 뭘까요? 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과연 석진은 가족의 등을 어떻게 돌려 세울 수 있을까요? 가만히 손을 들여다보니 쓸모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정원의 바람 속에서도 그 감각은 꺼질 줄 몰랐습니다. 출근을 위한 아침 공기가 익숙했는데 오늘은 낯설기만 하더군요. 벤치에 앉았지만 머릿속은 여전히 소란스러웠습니다. 새들이 지저귀는데도 그 소리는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뭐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며 가라앉지 않았죠. 흙을 만지작거리는 동안 손끝에 느껴지는 흙 내음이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식탁에 앉자마자 목구멍이 갑갑하더군요. 영숙이와 마주 앉아 있어도 침묵이 계속되었습니다. 자식 얘기를 꺼내도 반응은 없었습니다. 민호는 요즘 뭐하나 물음에 영숙이는 고개만 끄덕였을 뿐이죠. 명절이 다가오는데 자식들이 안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안은 여전히 고요했고 고요함이 더욱 서글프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런 침묵 속에서 영숙의 섭섭한 눈길이 느껴졌습니다. 말을 대신해 음식 그릇을 정리하며 멍하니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걷는데 점점 더 힘이 들었습니다. 공원의 벤치에 다시 앉아 숨을 고르며 지나가는 사람들을 지켜봤습니다. 아이와 함께 걷는 젊은 부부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죠. 그들의 웃음은 부드럽게 퍼졌지만 내게는 먼 기억처럼 느껴졌죠. 문득 민호가 떠올랐고 그와의 거리가 엄청나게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예전엔 나도 저랬었는데 생각하며 마음속의 무게가 더 커졌습니다. 드라마 소리는 익숙하지만 마음은 어디론가 떠있는 듯했습니다. 영숙과 저녁 준비를 하면서 대화를 시도하려 했죠. 요즘 드라마는 참 어색한 미소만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침묵은 계속되었고 서로에게 표현하지 못한 감정들이 있었습니다. 그 벽은 점점 더 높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와 나 사이의 거리감이 너무 컸고 다음 날이 또 다른 날의 반복일 뿐인 것 같았죠. 그날 밤 나는 침대에 누워 내일 무엇이 달라질까를 고민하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자꾸 몸이 뒤척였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 균열이 생긴 것 같았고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명절에 웃음소리가 울려 퍼질 거라는 기대는 포기했죠. 새벽이 걷히자마자 다시 정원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벤치에 앉아 새벽 공기를 맡으며 다시 다짐했습니다. 뭔가를 해야 해. 작게나마 시작해야겠어. 그래도 뭔가 나아진다는 기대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아침이 어느새 밝아오고 있었죠. 가벼운 바람이 창밖으로 불어왔습니다. 영숙은 버릇처럼 창가에 선 채 아래 정원을 바라보고 있었죠. 이제는 말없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할 뿐이었어요. 그녀는 무슨 생각을 할까 궁금했습니다. 침묵이 흐르는 동안 창밖에서 들려오는 바람 소리만이 유일한 동반자였습니다. 그런 순간에도 마음 한구석에선 묘한 안도감이 느껴졌습니다. 문득 이대로는 안 되겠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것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어, 시간은 흘러 더욱 또렷하게 비춰왔습니다. 손목을 가볍게 움직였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하루의 많은 시간이 정원에서 흘러갔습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흙과 바람, 그리고 작은 식물들의 생명이 잠시 동안 현실의 무게를 잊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 현실 속의 공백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정원을 돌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무엇인가를 놓치고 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내일은 다르게 더 잘해보리라는 작은 희망을 붙들었습니다. 스스로 달리기 시작한 감정의 파도가 어디로 도망칠지 몰랐습니다. 침대에 누워 명절이 다가오는 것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아들과의 관계가 단절된 듯한 불안이 가슴속을 찔렀습니다. 어두운 천장을 바라보며 숨길 수 없는 고요함 속에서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가족들에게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화가 필요할지 고민했습니다. 다음 날에도 이 걱정이 사라지지 않을 듯 했습니다. 그 불안한 마음을 안고 천천히 숨을 고르며 잠에 들었습니다. 내일은 어떤 날이 될까요? 어떤 고민이 새롭게 다가올지 모르는 채로 아침의 날카로운 공기는 마음속 균열을 더 벌렸습니다. 마당의 풀을 뽑아도 꽃을 돌봐도 텅 빈 기운을 채울 수 없더군요. 손끝에 흙 내음이 와닿았지만 그 허전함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아들 민호 생각이 불쑥 떠오른 건 어쩔 수 없는 습관 같았죠. 대화를 시도할 때마다 삐걱거림을 느꼈는데도 안타까웠습니다.
식탁에 놓인 두 개의 접시는 우리 둘을 더 선명히 했습니다. 민호의 빈자리가 마음을 더 파고들었죠. 영숙아, 이번 명절에 민호 안 오나? 너무도 자연스럽게 물었으나 대답은 돌처럼 단단했습니다. 그 순간 묘한 기대감이 일렁였지만 금세 가라앉고 말았죠. 실망감이 몰아쳤습니다. 소파에 기대어 티비를 바라봤지만 마음은 드라마 밖을 헤맸습니다. 드라마 속 가족을 보며 나는 다양한 생각에 잠기고 말았죠. 이런 모습이 부모와 자식이라니. 영숙의 한숨이 내 말을 덮쳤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현실을 상기시켰습니다. 민호의 힘든 점이 머릿속을 다시 채워갔습니다. 서재의 책장이 나를 사로잡았고 회의감이 퍼졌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혼자서 고민하는 한심함이 마음을 짓눌렀죠. 나 자신이 기준에 묶여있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민호에게 강요했던 모든 것들이 내가 무슨 권리로 했던 건지 생각했습니다. 무겁던 어깨죽지가 다시 부담을 줬습니다. 민호방의 풍경은 시간처럼 멈춘 듯 보였습니다. 그 방을 정리하며 지난 대화가 떠올랐습니다. 내 말만 늘어놓던 내가 미웠습니다. 민호의 피로한 표정이 순간 떠올랐고 그제야 깨달았던 게 분명했죠. 명절에 오지 않겠다는 그의 말이 더더욱 서럽게 다가왔습니다. 더 이상 그 아이를 가림막 너머 바라보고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영숙의 목소리가 먼 듯하게 느껴지던 순간이었죠. 그와의 대화에서 무언가를 피하고 있었다는 느낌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민호의 입장을 되새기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쉽게 고집을 내려놓지 못했죠. 내 머릿속엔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더욱 깊었습니다. 나이 듦이 무겁게 머릿속을 맴도는 것 같았습니다. 시간은 유독 느리게 흘렀습니다. 민호의 전화를 기다리며 긴 하루를 보냈습니다. 고집스러웠던 날들 속에서 무거운 진실을 재확인해 나갔죠. 변화의 필요성을 깨달았지만 여전히 마음은 불발처럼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알았던 것 같습니다. 스스로의 발걸음을 변화시키기가 쉽지 않겠지만 시작해야 한다고. 밤은 그다지 짧지 않았습니다. 어두운 방에서 생각이 잔잔하게 이어졌습니다. 민호와의 관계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그 물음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무언가 고치기 힘든 벽이 느껴졌습니다. 뭔가를 시도해보겠다는 결심이 모이지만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변화의 순간이 다가오버린 채 내일을 준비했습니다.
전화기가 서랍 속 깊이 묻혀버린 느낌이었습니다. 어둠이 깔린 서재는 늘 그랬듯 무거웠고 책상 위에 놓인 오래된 전화기와 서류들은 이제 아무 의미가 없었죠. 민호와의 통화 시도는 몇 번이나 실패했지만 그럴 때마다 무언가가 무너지는 소리가 내 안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아쉬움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소파에 몸을 담갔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나른하게 떠다니는 눈길이 민호의 모습을 그리웠습니다. 이유는 몰라도 그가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 더 강했죠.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낼 수 없는 답답함이 더해졌습니다. 왜 이리 됐을까? 내 속에 울리는 이 질문은 좀처럼 그치질 않았습니다. 주방의 공기가 묵직한 무게로 저녁 식탁 위를 덮었습니다. 영숙은 밥을 푸며 차분한 목소리로 내게 말을 꺼냈습니다. 그녀의 말을 들으며 마음속에서는 이미 수십 번 되새기던 질문이 다시금 맴돌았죠. 하지만 이번에는 차분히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민호와의 대화 중 어떤 부분이 우리가 놓친 것이었을까 말이죠. 영숙이 잠든 사이 나는 침대에 앉아 생각에 잠긴 채로 창문 너머를 바라봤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수많은 감정이 고요히 흐르며 묵직한 무언가가 잠을 쫓았습니다. 민호에게서 듣고 싶은 말들은 머릿속을 끊임없이 맴돌았습니다. 무엇이든지 그 흔적을 찾고 있었죠. 서재에서 서류들을 정리하며 민호에 대한 생각에 잠기곤 했습니다. 우리가 이토록 멀어질 줄이야 상상도 못했죠. 내 행동 하나하나가 커다란 원인이 되어 있었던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사소한 깨달음이지만 그것으로 나아가는 길이 더욱 선명해진 것이지요. 그 흐름에 맞춰 무거운 책임감이 어깨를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거실의 조용한 정적이 나를 감쌌습니다. 밖에서 보면 평범한 하루가 흘렀지만 내면은 그렇지 않았죠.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민호와의 관계 회복을 바라는 만큼 그 시작점이 분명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내가 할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계속 머리를 싸맸습니다. 주저앉은 자리에서 생각이 깊어집니다. 진정한 소통이란 무엇인가 그 답을 찾아보려고 애썼습니다. 언제부터 일이 멀어졌는지 그 원인을 찾아보는 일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쌓인 응어리를 풀어내려는 순간을 찾기 시작했죠. 깊이 베인 시간의 흔적들이 조금씩 드러나 보였습니다.
무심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호와 직접 대면하기 전에 내가 변하고 있다는 신호를 어떻게 전할까요? 무언가가 달라질 수 있는 방식이 있을까? 그 생각이 마치 한 줄기 빛처럼 불쑥 튀어올랐습니다. 그 순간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불안과 희망 사이에서 절묘한 균형을 찾고 있었습니다. 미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손끝에서 먼지가 몇 번이나 털어내졌는지 몰라요. 서랍을 열었을 때 일기장과 편지가 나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책장 사이에 끼워진 편지가 처음엔 별것 아닌 듯 보였지만 내게 말을 걸어왔어요. 그동안 까맣게 잊고 있었던 것들이 줄을 지어 떠올랐죠. 글자 속에서 젊은 날에 내가 웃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그렇게 낯설게 느껴질 줄이야. 문득 목이 메었습니다. 민호가 적은 편지의 내용이 하나하나 떠올랐어요. 아버지, 내 진심을 말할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라는 한 줄이 특히 맴돌았죠. 그 목소리가 새벽 공기를 가르며 귓전을 맴돌 때 내게서는 아무런 대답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침묵 속에서 스스로의 과오를 되짚어 볼 뿐이었어요. 답답함이 몰려왔죠. 손을 책상에 내려놓은 채 멍하니 있었습니다. 아내의 다정한 목소리가 갑작스레 들려오네요. 일이 있었나요? 담담한 얼굴 뒤에 숨겨진 걱정이 보였어요. 가슴 속 무거운 덩어리가 조금씩 풀어지는 듯 했어요. 그동안 그녀에게 털어놓지 못한 마음들이 스르르 풀렸습니다. 아이들에게 너무 반복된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게 됐습니다. 침대 가장자리에 앉았습니다. 주변의 정적이 또다시 나를 에워쌌죠. 인터넷 창에 부모와 자녀 관계 검색어가 떠다니고 있었어요. 스피커에서 나오는 강연 소리는 이상하게도 잔잔하게 들렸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 가운데서 무언가를 찾으려는 듯 집중했어요. 대화의 진정한 힘을 느낄 것만 같았죠. 마음을 전해야 새로운 길이 보일 거라고 느꼈었습니다. 공기의 흐름이 달라졌습니다. 식탁에 앉아 아침을 먹으며 생각에 잠겼어요. 영숙이 미소를 지으며 한마디 던졌습니다. 변화를 시도하는 나 자신을 환영해주는 듯했어요. 민호와의 관계를 어떻게 더 회복할 수 있을지 주저합니다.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왔죠. 아직 풀어나가야 할 숙제가 많았지만 적어도 그 시작은 나 자신에게 있었어요.
몇 페이지를 넘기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무심코 다시 서재로 들어갔어요. 책장에 있는 오래된 책이 다시 눈에 띄었습니다. 오해가 가장 큰 장벽이다라는 문장이 마치 나를 초대하는 듯했지요. 그 장벽을 넘어서야 한다는 깨달음이 밤하늘 별빛처럼 다가왔습니다. 머릿속에 앞으로의 계획이 잔잔히 떠올랐습니다. 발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저녁 산책을 나섰어요. 주변 가로등 밑으로 걸으며 별빛이 길을 비추고 있었죠. 하늘을 올려다보며 변화는 나 자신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생각이 짙어졌습니다. 새로운 희망이 가슴 속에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나의 이야기를 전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죠. 집으로 돌아와 문 앞에 섰을 때 하루의 끝자락에 섰다는 일이 낯설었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일이 많이 남아 있었어요. 내일 민호에게 어떻게 다가갈지 마음속 불안이 자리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그 불안이 변화를 위한 출발점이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다가올 내일은 조금 더 명확해질 것 같았습니다. 그 손끝이 무겁더라. 아무데도 움직이지 않더군요. 묵직한 스마트폰을 내려다보며 오랜만에 준 민호에게 문자를 보냈죠. 답장이 오지 않는 침묵 속에서 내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매일 바라보던 창밖의 풍경마저 그날따라 다른 색으로 물들어 있었어요. 무엇이 날 이렇게 묶어놓았는지 조차 알 수 없었던 순간이었지요. 그냥 정신없이 지나간 시간들이 슬그머니 내게 다가왔어요. 숨끝이 잠시 멎으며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언젠가 울리리라 믿었던 그 소리였지만 막상 듣고 나니 가슴이 떨리더군요. 현관문을 열었을 때 늘 그립던 민호의 얼굴이 보였죠. 하지만 인사를 건네는 민호의 표정이 전부 다르게 다가왔어요. 어쩌면 그리움이 이렇게도 갑작스럽게 나를 덮칠 줄은 몰랐습니다. 어린 시절의 얼굴이 겹쳐지며 지나간 시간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앉아보니 편안함보다는 낯설음이 밀려왔습니다. 서로를 마주 바라보는 겨우 몇 초, 우리는 이미 반을 넘긴 시간을 채우고 있었죠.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다는 말이 그 순간에만큼은 가장 진실했어요. 민호의 웃음이 그리웠는데 그 소리가 다시 맴돕니다. 대화는 예상보다 자연스러웠죠. 흐름에 몸을 맡긴 채 서로의 진심을 확인해가며 두 사람만의 새로운 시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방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좀처럼 느끼지 못했던 수많은 이야기가 다시 떠올랐어요. 일기장 위에 흐르는 손놀림이 참 섬세했더군요. 과거의 기억 속에서 깨어난 생생한 순간들이 작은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오래 숨겨져 있던 감정들이 자유롭게 떠나온 듯했죠. 저녁이 지나고도 그 여운이 남아 말할 수 없는 감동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영숙의 눈앞에 섰습니다. 그녀에게 민호와의 화해를 조심스레 털어놨죠. 표현하지 못했던 진심이 서서히 풀려나가는 기분이었어요. 민호랑 화해했어 라는 말에 그녀의 반응이 묘하게 따뜻했죠. 흔들리는 목소리는 감정을 숨기기 어려웠습니다. 그 순간 서로의 마음이 연결되는 걸 느꼈어요. 우리는 나름의 방식으로 그동안 쌓인 것들을 녹여내며 또 다른 이해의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아침의 맑은 공기 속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햇볕이 조금 더 밝아 보이더군요. 생각은 어제의 대화로 자연스레 이어졌습니다. 더 진실하게 가족과 가까워지기로 결심했죠. 내면 깊은 곳에서는 그동안의 경직된 마음이 풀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 오래되지 않은 결심이었지만 마음은 마치 새로운 도전처럼 설렜습니다. 그곳에선 다시금 진심으로 다가갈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었지요. 흐르는 발걸음으로 민호와 다시 마주했습니다. 변화를 맞이하는 건 쉽지만은 않을 테죠. 하지만 그의 표정은 다소 부드러워진 느낌이었습니다. 이 새로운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조금씩 문을 열어갔죠. 두 사람 사이엔 묘한 전율이 감돌았습니다. 모든 것에 새로운 시작을 주기로 했던 약속이 이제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작은 변화가 이렇게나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걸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 깊은 밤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가 남겨진 잔향이 여전히 코끝에 머물렀죠. 가족이 다시 이어진 것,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꿈속에서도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길은 더욱 복잡 미묘해지리란 것도 알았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발돌음, 그 길에서 무엇을 만나게 될지는 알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하나 확실한 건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는 겁니다. 내일 또 어떤 이야기를 펼쳐가야 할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